여러분, 꿈을 명사가 아닌 동사 형태로 꿈을 만들고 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릴 때요, 장래 희망을 발표하는 시간일 때 보통 꿈을 발표하는 시간일 때 어떻게 했습니까? 거의 대부분이 명사 형태의 직업을 말하는 걸로 훈련이 되었습니다. 저는 커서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저는 커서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커서 판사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커서 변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이러한 것들로 꿈을 학습 받으면서 성장해 왔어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꿈이라는 건 삶을 살아가면서 느껴보면 내가 정말 이루고자 하는 꿈, 목표의 중간 과정인 수단이에요. 그런 것 같지 않으세요? 그죠? 다시 얘기하면 정말 우리가 원하는 꿈은 어떤 명사나 직업이라기보다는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것, 다시 얘기하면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있는 삶, 그게 우리의 목표이자 꿈 아닐까요? 그죠? 그래서 목표를 명사가 아닌 동사로 바꿔야 됩니다. 자, 저를 예를 들어 볼게요. 제 꿈이 강사입니다. 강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강사가 되어서 제가 하고 싶은 건 뭔가요? 제가 강사가 되었는데 뭔가 하고 싶은 것을 하나도 할 수 없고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없고 제가 하고 싶은 것이 되지 않는다면 이 강사라는 제 꿈은 뭐예요? 최종 꿈이 아니라는 거죠. 아니면 꿈을 잘못 꿀 수도 정한 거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원하는 꿈이 뭐죠? 전국을 이렇게 좋은 곳을 다니면서 여행하고 누리는 거예요. 좋은 호텔, 좋은 리조트 그런 것을 이용해 보는 것, 그리고 우리나라의 좋은 경치, 풍경을 누리고 보는 것, 그것이 제 꿈이에요. 저는 그 꿈이 이루어졌고 이루고 있어요. 근데 제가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그 수단이 뭐예요? 강사라는 거예요. 이 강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가 가능해요? 그 꿈이 가능해요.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하니까 전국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전국의 좋은 호텔, 리조트를 이용할 수 있어요. 강의가 섭외돼서 가게 되면 거기에 숙박을 이렇게 제공해 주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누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강의를 통해서 번 수익으로 우리나라의 좋은 곳에 제가 머물 수 있고 구경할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그런 걸 할 수 있어요.
그게 저의 꿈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그 과정으로 직업을 선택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꿈은 뭐예요? 명사, 직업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것, 그게 우리의 꿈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최종 목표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대부분 또 원하는 게 있죠. 부자. 부자. 그죠? 근데 핵심은 뭐다? 부자가 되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는 것. 이게 최종 목표라고요. 부자가 최종 목표가 아니에요. 부자가 되었는데 내가 원하는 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를 들어서 부자이긴 한데 몸이 건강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제가 생각했던 아까 꿈, 전국에 좋은 것을 보고 누리고 하는 삶을 살 수 있나요? 부자인데? 못하죠. 그죠? 그렇다면 부자가 되려면 내가 원하는 아까 그것을 하려면 부자가 되기도 해야 되지만 또 몸은 건강해야 될 거잖아요. 그래야 아까 제가 생각했던 그런 꿈을 이 부자가 되어서 이룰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데 그냥 부자가 최종 목표가 아니라는 거죠. 부자도 하나의 수단이에요. 부자가 되어서 내가 정말 원하는 꿈은 해외여행을, 아니면 예를 들어서 어떤 나라의 정말 아름다운 휴양지, 섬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한 달 이상을 거기에서 머물 수 있는 것, 머무는 것, 그렇게 행동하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렇게 지내는 것, 그게 뭐예요? 그게 꿈이라는 거예요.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과정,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선택한 수단이 부자가 되는 것. 이해되십니까? 그죠? 그리고 대부분 우리는 그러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 직업이 나의 꿈을 이루는 중간 과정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진짜, 진짜 꿈이라고 생각했었던 그 직업, 우리가 중간 수단으로 생각했었던 이게 제대로 잘 선택이 되어졌으면 내가 원하는 꿈, 진짜 원하는 꿈을 이루는 것도 빨리 갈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원하는 꿈이 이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아까 저는 우리나라의 많은 곳을 좋은 경치와 좋은 장소들을 접하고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그죠? 그게 목표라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그렇게 누리고 지낼 수 있는 게 목표, 꿈이었는데 그걸 위한 과정으로 수단으로 강사라는 걸 선택했어요. 근데 이 선택한 수단이 맞았나요? 네, 맞았어요. 이것으로 인해서 그걸 이루고 누리고 있으니까. 근데 제가 원하는 목표나 꿈은 그건데, 자, 제가 뭘 해볼까요?
뭐 할까요? 움직일 수 없고요. 뭔가 돈이나 수익이 일어나지 않는 어떤 직업을 선택하고 있다면, 그러니까 움직임이 자유롭지 못한 직업을 선택하고 있다면 제가 이 원하는 제 꿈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직업을 가지고서 할 수 없겠죠. 그쵸? 그러면 이것과 제가 선택한 수단과 저의 꿈은 방향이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가 진짜 꿈이라고 생각했었던 직업, 그 수단이 정말 최종의 목표, 꿈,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에 도와줄 수 있는 수단이면 훨씬 더 진짜 내가 이룰 수 있는 꿈을 이룰 수 있는 확률은 높아져요. 빨라질 수도 있고. 자, 정리합니다. 왜 꿈이 명사가 아닌 동사 형태로 만들고 정해야 하는지 정리가 되셨습니까? 자, 여러분의 꿈을 명사가 아닌 동사로 만드십시오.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 그때 내가 이렇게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것, 그게 나의 꿈이고 나의 목표입니다. 그 목표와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수단을 하고 있어요. 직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직업이 나를 행복하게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직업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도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나의 최종 목표는 직업이 아니라 내가 하고 있는 수단이 아니라 이 수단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어떤 행동, 하고 싶은 것을 정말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꿈이어야 한다고 다시 여러분의 꿈을 설정하고 정하시기 바랍니다.